네, 이번에 이스라엘을 다녀오신 친한 목사님께서 이 나팔을 사오셨는데요. 올드시티 안에서 이제 사셨나봐요. 어, 네, 큼지막하죠? 네, 큼지막한데, 이런 데 보면은 약간 이 털 같은 것도 있고, 안쪽에 또 약간 저분하고, 전에 말씀드린 그 빨간 흙 같은 거 약간 이런 게 좀 남아 있어요. 이게 사실은, 어, 이 나팔은 어, 이, 이거는 이스라엘 안에서 만든 애들이 아니에요. 어, 이런 애들은 이제 아프리카 공장에서 만들어 온 걸 수입해 오는 거고, 음, 그러다 보면 이제 좀 만듦새나 약간 마감이나 약간 이런 게 좀 이스라엘 공장에서 만든 거랑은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. 보시면 이, 이 입구 쪽에 이제 모양새나 이 안쪽 보면 이제 깔끔하지 않게 이렇게 좀 정리가 좀 덜 된 부분이 있는데, 사실 이렇게도 소리가 뭐 나요. 나팔 구조상 이제 나긴 나는데, 원래 이제 이, 이 나팔 보통 이렇게 만들면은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동그랗게 안 하고 이렇게 쭉 이게 이제 열을 가해서 프레스기를 눌러서 길게 쭉 해서 이제 만드는 이제 그런 양식이 있는데, 이건 좀 진짜 옛날 방식 그대로 이렇게 만든 거라 소리는 그냥, 그냥 보통 이제 부드러운 그냥 나팔 소리가 나는데, 얘는 음이 하나밖에 안 나요. 네, 음이 하나밖에 안 나고, 어, 일단 딴 거는 뭐 약간 이런데, 어, 이런 온도차 살짝 관리를 못해서 그런 건지 좀 갈라지고 약간 이런 부분들, 이런 부분들 좀, 예, 만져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울긋불긋하죠. 네, 이런 부분들, 이런 사이사이 한번, 한번 닦고 나면은 많이 밝은 색으로 이제 바뀔 거예요. 네, 소리는 한번 들어봐야겠죠? F 샵에서 G 사이에 예, 그 소리가 나는데, 얘는 제가 뭐 별일 해봤는데 이, 이 여기서 저음도 안 나고 고음도 안 나고 딱 이음밖에 안 나고, 약간 지금 살짝 불었는데 지금 목이 칼칼해요. 네, 이 안에 지금 이제 빨리 작업을 해야겠습니다. 그리고 쿠두 뿔인데 얘는 새끼죠? 네, 새끼 뿔이라서 그나마 얘는 좀 깔끔하네요. 예. 얘는 딱히 뭐 크게 뭐 볼 거 없고 겉에랑 약간 이런 거 깔끔하게 닦아내고 커팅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얘도 이렇게 길이가 이렇게 짧은 거는 소리가 하나밖에 안 나는데 얘도 한번 들어볼까요? G음 비슷하게 나네요. 예, 부 하다가 아, 살짝 이제 고음이 나야 되는데 충분히 이 짧으니까 소리가 쭉 하다가 그냥 퍽 하고 이제 터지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슉 하다가 슉 하고 이제 소리가 나버리죠. 네. 음. 쿠두 뿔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, 네, 미니 사이즈였습니다. 어, 얘네는 금방, 얘는 금방 될 것 같은데, 얘 큰 애가, 큰 애가 좀 시간이 더 걸릴 것 같네요. 여튼 작업해 보겠습니다. 뿅.